그래서 맛이 틀려요. 이게 제가 백김치 할 때 감자를 삶아서 갈아 넣거든요. 그 약간 짭짭 달라붙는 느낌. 그 보리열무 짜박이는 국물이 짝짝 달라붙는 느낌이 안 되는데 감자를 갈아 넣으면 약간 짝짝 달라붙는 느낌이 들어요. 이거는 매운 거 못, 아주 맵게는 못합니다. 그 요거 살짝 매워요. 요새요, 고추가요, 홍초가 약이 올랐는가 좀 매봐요. 제가 먹어봤는데요. 살짝 매봐요. 예, 신라면 정도는 맵기는 돼요, 지금. 300명 넘었습니다. 아, 추첨해야 되겠습니다. 와, 축하합니다. <laughs> 추첨. 와, 세 분 추첨. 좀 이따 종방 5분 남기고 추첨할게요. 그때까지 딱 단디 계세요. 자, 오늘 오후에 알타리 들어갑니다. 알타리. 예, 알타리 들어가는데, 알타리는